지난해 사월 사천공항 전세기 운항에 이어 지난 구일과 십일 중국 푸동공항과 사천공항 간 관광전세기가 취항했습니다. 이번 관광전세기 취항으로 중국 관광객 삼백여 명이 경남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번 관광전세기는 올해 일월 중국 상해 강생국제여행사 유한공사와의 엠오유 체결로 취항하게 됐습니다. 이번 전세기 취항은 최근 급증하고 있는 중국 관광객의 적극 유치를 통해 관광산업의 활성화로 지역 경제를 견인하기 위해 경상남도가 추진했습니다. 지난 구일 중국 관광객 백사십칠 명과 승무원 여섯 명을 실은 중국 길상항공 경남관광전세기는 중국 상해 푸동공항을 이륙해 경남 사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방문한 중국 관광객은 첫날 사천 선진리성 벚꽃축제와 삼천포대교, 외도 보타니아 투어를 시작으로 사박 오일간의 경남 관광대장정에 올랐습니다.
呃，我觉得韩国很美，然后很漂亮，然后呃景色都很不错，而且韩剧的话，在中国全世界影响都很大，然后来体验一下韩国的文化。
또한 둘째 날에는 대한민국 올해 관광도시로 선정된 통영 한려해상 조망 케이블카 탑승과 동피랑마을 벽화촌, 고성 당항포 관광지 등을 방문했습니다. 이어 셋째 날에는 창녕 부곡하와이 온천욕 체험, 김해 롯데아울렛을 방문하고 넷째 날에는 창원 진해 일원에서 삼십육만 그루 벚꽃이 내뿜는 봄의 향연 감상을 끝으로 다섯째 날 오전 사천공항을 통해 귀국할 예정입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이번 사천공항 관광 전세기 취항을 계기로 수도권으로 향하고 있는 중국 관광객의 발길을 관광 자원의 보고인 경남으로 돌려나간다는 계획입니다.